여기 막걸리로 지구 정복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막걸리를 너무 사랑해서 한강에 모여 마시던 청년들이 이젠 직접 만든 막걸리로 주점까지 열었습니다. 오늘은 서울 중구 쌍림동 생맥주 펍 같은 막걸리 주점에서 한 주전자 채워보시죠. 반갑습니다. 로컬의 우리술을 맛있게 전하는 사람들 주전자입니다. 10번째 주전자로 소개드릴 곳은 지하철 2, 4, 5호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5번 출구에서 약 370m 거리에 위치한 우리예술이라는 한식주점입니다. 전통주와 아트의 의미를 담은 가게 이름부터 센스가 넘치는 이곳은 직접 담근 수제 막걸리를 잔술로 즐길 수 있는 맛집입니다. 생맥주처럼 마실 수 있는 막걸리, 흔치 않은 이 비주얼이 우리 예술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늑한 내부는 분위기 있는 조명, 힙한 그래피티를 더해 술 마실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메뉴판입니다. 생 막걸리를 마실 수 있는 자체 제조 리스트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오늘은 다른 건 보지 않고 우리 예술만의 이 생 막걸리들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첫 술로 주문한 좋은 술은 여행하지 않는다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 위스키 성지 여행 중에 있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만든 곳에서 바로 먹는 술이 좋은 술이라는 의미로 직접 만든 수제 막걸리에 어울리는 네이밍입니다. 지금은 양조장을 옮겨 여행까지는 아니지만 산책 정도 하고 온 막걸리를 보고 계십니다. 고급스러운 온도락 잔에 얼음을 띄워주십니다. 한 입 마셔보면 기본적으로 드라이하고 부드럽습니다. 참외향이 맑게 올라오고 그 뒤로 발효향이 조용하게 따라옵니다. 질감은 부드럽고 단맛은 짧고 9도의 도수가 뒤에서 탁 치고 올라오는데 뭔가 가볍지 않은데 무거움도 없고 술 자체의 구조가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입니다. 첫 안주로 주문한 시그니처 메뉴 마라 등갈비찜입니다. 메뉴명과 보기에 비해 많이 맵지 않은 마일드한 향 중심의 마라입니다. 고기와 뼈도 쉽게 분리돼 손으로 뜯지 않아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마라의 매콤한 향은 이 한 잔이 부드럽게 눌러주고 향미만 깔끔하게 끌어올려줍니다. 둘째 잔은 드라이 클리닝입니다. 드라이한 술은 입안을 깔끔하게 클리닝해준다는 의미로 입안을 한번 비워주는 술입니다. 단맛은 최소한으로 눌러주고 산미가 먼저 올라와서 입안을 싹 잡아줍니다. 발효향은 뒤로 빠져있어 약하고 바디감은 가벼운데 끝은 아주 깔끔한 술입니다. 개인적으로 다시 우리 예술을 찾는다면 드라이 클리닝만 3, 4잔 마시고 싶은 술이었습니다. 다른 술들을 마시기 전까진 말이죠. 세 번째 술은 이름도 감성적인 아주 느슨한 마음입니다. 9도의 느슨한 마음과 고민을 했지만 12도의 아주 느슨한 마음으로 주문했습니다. 바디감, 단맛, 산미, 발효향, 네 요소가 고르게 잡힌 클래식한 막걸리입니다. 아스파탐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첫 모금에 선명한 단맛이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 입안에 남는 발효향이 고요하지만 길게 느껴지는 타입의 막걸리였습니다. 서비스로 느슨한 마음도 한 잔 주셨는데 저는 9도의 느슨한 마음이 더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벌써 세 번째 술이다 보니 마음이 점점 느슨해지는 듯 합니다. 두 번째 안주, 와사비 크림 새우입니다. 부드러운 크림과 와사비 향이 가볍게 깔려있고 생각보다 두툼한 사이즈의 새우는 식감이 좋았습니다. 달고 산미 있는 아주 느슨한 마음 한 잔이 크림의 무게를 정리해주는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동대문 프라자 막걸리. 바질향의 막걸리라 마지막에 주문했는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막걸리입니다. 우리 예술에 오셨다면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 막걸리인 게 첫 모금에 바질의 향이 스쳐가면서 마시는 도중 눈이 커지게 만드는 술입니다. 4도의 도수에 산뜻하고 가벼운 바디감, 목 넘김도 좋아 꿀꺽꿀꺽 잘 넘어갑니다. 바질을 이용한 막걸리 중 부담없고 깔끔한 막걸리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고기와 튀김 이후에 맵싸하게 자극해준 매콤 상하이 파스타입니다. 면도 탱글하고 매콤한 소스와 아삭한 야채, 그리고 파스타라는 의외의 궁합입니다. 중화풍 고추기름 기반의 매운 향을 바질향의 막걸리가 부드럽고 상큼하게 눌러주고 감칠맛은 더 선명하게 살려줍니다. 요 두꺼운 베이컨의 식감도 한몫 제대로 한 메뉴입니다. 마지막 잔은 고민하다 기성 제품인 우렁이쌀 드라이를 주문했습니다. 말 그대로 드라이함에 집중한 막걸리입니다. 향, 단맛, 산미가 입가심처럼 들어오다 드라이함에 막혀 뚝 끊어져 버립니다. 취향은 확 갈릴 수 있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개성 있는 맛을 잊지 못하는 술입니다. 스파이스 옥수수 프라이즈입니다. 맛있게 구운 옥수수를 발라서 먹는 안주입니다. 술자리 후반에 하나씩 집어먹기 좋은 감자튀김, 옥수수의 만만함과 고소함, 단맛, 시즈닝의 조화는 좋았습니다. 청춘의 열정이 힙한 막걸리 펍으로 이어지고 있는 우리 예술은 직접 만든 수제 막걸리의 퀄리티가 말 그대로 예술이었습니다. 퓨전 안주들이 각자 제 몫을 하고 있어서 캐주얼하게 막걸리와 페어링을 즐기기에 모자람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네이버 예약을 제공하고 예약한 사람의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 맞아주는 센스 있는 곳이니 우리 예술을 찾아 동대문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술맛 나는 주전자를 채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 주전자도 기대되는 곳이니 다음 주전자에서 만나요. 오늘의 주전자 끝!